뻐근한 어깨, 손발 저림, 목경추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쑥뜸으로 치료하는 목경추 디스크, 지금 그 알짜 정보를 확인하세요.
네, 정보톡 재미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11년도 벌써 1월이 중반을 치닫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면 과연 내가 어떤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오늘 정보톡 재미톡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그 한 해에 대한 다짐도 다시 새롭게 가지시고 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목경추를 쑥뜸으로 치료하는 방법도 그 좋은 정보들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건강쑥뜸방의 박교 원장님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뭐 특별한 일 없으셨어요? 이번 한 주 동안 어떠셨어요?
뭐, 그냥, 그냥 그렇게 맨날 지내요.
<laughs>
그냥 무미건조하죠, 뭐.
뭔가 좀 그 새해도 됐고요. 그리고 이 1월 달에는 뭔가 좀 특별한 일이 좀 나에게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저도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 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 사람 사는 거는 다 거기서 거기예요.
미국 생활에서 특별히 이 신년이 되면 좀 뭔가 즐길 수 있는 것 아니면 느낄 수 있는 것 뭐가 있을까요?
글쎄, 저는 지금 30년이 넘어왔는데도 맨날 똑같아요.
네.
<laughs> 그야말로 특별한 게 점점 더 어떤 그 분야가 넓어진다고 할까?
아니. 네.
더 바빠지기만 하지.
네.
좀 시간이 남들은 뭐 retire도 하고 그야말로 여유도 있어서 어디 놀러도 가고 그러는데 저는 그 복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왜 여행 많이, 예전에 많이 다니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어렸을 때는 많이 다녔어요.
네.
근데 지금은 그야말로 댕기는 게 뭐냐 하면은 그냥 어느 그 짬이 조금 났을 때 그 짬 난 거 가지고 이용을 하다 보니까는 감질 나는 거 있죠. <laughs> 어디 가서 푹 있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원장님 여행하시면 한 어느 정도 여행 그렇게 계획하고 가세요? 보통?
보통 저는 어디 가봐야 1박 정도? 네.
예전에는 뭐 한 달씩도 여행 가시고 그러셨나요?
예전에는 그야말로 짜증나면 어디 가서 뭐 한 달씩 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건 상상도 못해요.
일 열심히 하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 또 방송 출연하시느라고 또 어디 못 가시잖아요.
<laughs>
<laughs> 그렇죠.
근데 방송 출연은 뭐 그건 핑계고요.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삶이 점점 더 빡빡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느끼세요?
네.
올 한 해는요, 좀 더 여유 있는 생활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저 대신 미스안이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좀 더 생활의 여유를 찾으시고 그리고 또 한 해를 보내시고 난 다음에 새해를 준비하시는 이 한 달 동안 기간이시잖아요. 그럴 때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런데 또 보탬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들께.
그러면 사람이 이 산다는 게 참 하룻밤의 꿈이라고들 그러시는데 그 짧은 시간에 정말 만족하게 살고 싶은 게 사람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근데 또 생각해보면 또 엄청 길어요.
네. 그런가요?
네. <laughs>
<laughs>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빨리빨리 지나간다고 말씀하시던데.
빨리빨리는 지나가죠.
네.
벌써 뭐 정초됐다 하면은 뭐 얼마 안 있어서 또 월말이 되니까.
그렇죠. 네.
그러나 통틀어 보면은, 그러니까 해피한 일이 있을 때는 빨리 지나가는 것 같고, 해피치 못하면은 늦게 지나가는 것 같고 그래요.
네. 그렇군요. 정말 행복한 일들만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네. 저희가 이 목경추 디스크 지난 시간에 계속 얘기를 하다가 목경추의 통증 이야기를 하다가 치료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쑥뜸으로 어떻게 과연 치료가 되는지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원장님.
네, 네, 네.
목경추 통증이 왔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목경추는 누구나 참 중요한 거예요.
네네.
<clears throat> 목경추는 예를 들어서 목경추가 이상이 왔을 때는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중풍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있고 뇌일혈이라든가 뇌출혈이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목경추는 이 사람 몸의 상반신을 전부 다 관장을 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깨라든가 손이라든가 팔을 갖다가 모든 것을 목경추에서 관장하는 것이 70, 80%예요. 그래서 목경추에 이상이 생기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교통사고를 난 거를 제외하고 나면은 이 목경추가 그 여기 영화에, 만화 영화에 나오는 심슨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 심슨의 목이 거진 똑같습니다.
심슨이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laughs> 네.
그렇게 된 것이 저는 그래서 손님들한테 심슨 목이라고 그러는데, 목이 굵어지면서 이 목 뒤에 어떠한 뭐라 그럴까, 빈대떡 하나 붙여놓은 것 같이 붙어요.
네. 다른 물질이요?
그러니까 염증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염증이 있어갖고 뻥뻥하고 뭐 운동선수 마냥 그렇게 돼요.
네.
그렇게 되면은 그것이 염증이니까 그걸 먼저 풀어줘야 돼요.
네. 네.
그래, 그것이 심해지면은 이 어깨가 또 굉장히 덤해집니다. 그러면 남자분들은 운동선수 같아서 보기는 좋을지 몰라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이 브라스라든가 어떤 옷을 입었을 때 이게 목이 짧아지기 때문에 뭔가가 조금 보기가 부자연스러워요.
네.
그래서 이 목경추를 풀어주고 어깨를 풀어주면 여자들의 그 어깨 라인이 굉장히 샤이닝해져요. 그래서 옷을 입어도 맵시가 나고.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외적으로 보이는 거고, 내적으로는 그 목경추에 이상이 있으면 어깨가 결리는 건 당연하고 어깨가 통증이 오는 건 당연합니다.
네.
그러니까 목경추를 빨리 풀어줘야만이 이 손이라든가 팔이 편해져요. 근데 그것이 애들 어깨가 아프면 어깨만 갖고 주물르는데 어깨 주물른다고 해결은 절대 되질 않아요. 목경추를 우선 풀어줘야 됩니다.
쑥뜸으로는 어떤 식으로 치료가 되나요?
쑥뜸으로 한다면은 이 목경추, 뭐랄까, 목경추의 맨 위에서부터 목경추를 따라서 이 어깨까지 쑥뜸을 놔야 돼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몇 번만 하면은 좋아지는 거 정도까지는 본인이 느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나 목경추가 만성이 됐을 때는 그것도 굉장한 시간을 요하는 겁니다. 급성으로 와서 잠 못 자서 목이 아프다, 이런 정도는 한두 번으로 끝나요.
네.
그러나 그것이 아닌 경우는 보통 몇 개월을 치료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어서 또 어깨 결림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어깨 결림 다 같은 일맥상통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많죠. 네.
예, 어깨 결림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